사람들은 나를 보고 돈에 대해 모질고 깐깐하다고 손가락질했습니다. 나는 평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남편과 나는 이 악물고 일했습니다. 시골 살림은 늘 빠듯했습니다. 애들을 대학 보내고 시집장가 보낼 때까지 단 한 번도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해본 적 없다는 자부심. 그 모든 자부심의 근원은 바로 우리 집 부엌 한쪽에 묵직하게 놓여있던 50년 묵은 김치통이었습니다. 어쩌면 내게는 자식들보다 더 소중했습니다. 낡고 투박했지만 그 안에는 세상 누구도 모르는 우리 부부의 마지막 비상금 7천만 원이 잠들어 있었으니까요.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며칠 전 쇠약해진 목소리로 나에게 당부했던 그 말이 있습니다.
여보, 이 돈은 우리 둘이 정말 길거리로 나앉게 되거나 아니면 꼭 필요할 때가 오면 그때 딱 한 번만 꺼내 써요. 절대 자식들에게도 말하지 말고.
이 돈은 단순한 노후 자금이 아니었습니다. 내게는 남편의 마지막 약속이었습니다. 남은 여생을 지켜줄 단단한 성벽이었습니다. 나는 이 돈 덕분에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는다는 강한 자신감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그 7천만 원이 담긴 김치통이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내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평생 쌓아 올린 내 삶의 성벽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사라진 지 사흘째 되던 날 며느리 수진이 홀로 나를 찾아왔습니다. 늘 싹싹하고 야무지던 아이였습니다. 그날은 얼굴이 흡사시체처럼 창백했습니다. 며느리 품에는 내가 그토록 애지중지하던 빈 김치통이 들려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바닥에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어머니, 저를 용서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그 돈을 썼습니다. 7천만 원 제가 전부 다 썼습니다.
평생 모은 돈, 남편의 마지막 약속이 담긴 성역을 며느리가 무너뜨린 것입니다. 가슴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에 며느리를 향해 소리를 질렀습니다. 며느리는 돈의 사용처에 대해서만은 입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돈을 썼다는 고백보다 그 사용처를 숨긴다는 사실. 이것이 내 의심과 배신감을 하늘 끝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며느리는 도대체 왜 그 돈을 어디에 썼을까요? 이 돈이 며느리의 사치에 쓰였을까요? 혹은 친정 식구의 집을 사는데 사용된 것일까요? 제가 모르는 어떤 비밀이 있는 걸까요? 50년 김치통에 담긴 7천만 원의 진짜 행방, 그 뒤에 숨겨진 며느리의 충격적인 진실이 곧 밝혀집니다.
나는 평생을 돈 때문에 모질게 살았습니다. 시집살이 50년 동안 내 손을 거쳐 간 모든 돈은 숨 쉬는 것조차 아까웠습니다. 남편이 땀 흘려 번 돈을 헛되이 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에도 이 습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나에게 독하다, 짠하다 손가락질했지만 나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나에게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단 하나의 든든한 보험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엌 한쪽에 놓여 있는 낡은 녹색 플라스틱 김치통이었습니다. 50년 전 남편이 처음으로 월급을 받아 사다 준 살림 세월의 흔적으로 색은 바랬고 뚜껑은 뻑뻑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 부부의 피와 눈물, 그리고 남편의 마지막 유언이 담긴 7천만 원이 고스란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내가 그 돈을 김치통에 봉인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남편의 유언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은 말했습니다.
자식들은 알아서 살아가게 내버려둬요. 이 돈은 우리 둘이 살기 위한 마지막 성벽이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
남편은 자식들의 재정적 도움 없이도 우리가 당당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나는 그 후 10년 동안 매일 아침 김치통을 닦았습니다. 혹시 며느리나 손주들이 의아하게 여길까봐. 겉으로는 김장김치가 들어있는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실제 김치는 김치냉장고에 담고 그 낡은 통에는 신김치 국물로 색을 낸 비닐봉지들을 채워두었습니다. 이 김치통은 내게 단순한 저금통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배신하지 않을 유일한 존재, 내 자존심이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 그 성역이 허물어졌습니다. 병원에 다녀온 사이 그 김치통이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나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텅 빈 공간을 바라보며 사시나무 떨 듯 떨었습니다. 내 7천만 원. 남편과의 마지막 약속이 사라진 것입니다. 누가 왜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그리고 사흘 후 내 며느리가 빈 김치통을 들고 내 앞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며느리 수지는 시체처럼 창백했습니다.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며느리는 마치 마지막 재판을 기다리는 죄인 같았습니다. 며느리 품에는 내가 그토록 애지중지하던 빈 김치통이 들려 있었습니다. 뚜껑은 굳게 닫혀 있었지만 내용물이 없는 탓에 그 묵직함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어머니, 저를 용서하지 않으셔도 돼요.
수지는 말을 잇지 못하고 흐느꼈습니다. 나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애써 침착한 목소리를 내며 물었습니다.
이게 뭐니? 김치 다 먹었으면 그냥 가져다 놓지.
내 손은 이미 벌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수지는 김치통 뚜껑을 열었습니다. 통 안은 깨끗하게 비워져 있었습니다. 단 한 장의 지폐도 단 한 푼의 동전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그 돈을 썼습니다. 7천만 원 제가 전부 다 썼습니다.
평생을 모은 돈 남편과의 마지막 약속이 담긴 성역이 허물어지는 소리가 내 귓가에 울렸습니다. 가슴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에 나는 수진의 어깨를 밀쳤습니다.
내가 감히 그 돈이 어떤 돈인지 내가 알기는 아니. 이 돈이 내 친정으로 갔니? 아니면 너 혹시 사채라도 썼니?
며느리는 바닥에 엎드려 울었습니다. 머리가 터질 듯 분노했지만 나는 돈의 행방을 알아야 했습니다.
말해, 어디에 썼는지 당장 말해.
수지는 숨막히는 울음을 삼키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것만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돈을 썼다는 고백보다 그 사용처를 숨긴다는 사실, 이 침묵이 내 의심과 분노를 하늘 끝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나는 며느리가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이나 친정의 문제를 위해 우리 부부의 노후 자금을 훔쳤다고 확신했습니다. 며느리의 눈물은 죄책감이 아닌 배신을 감추려는 가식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며느리를 향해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모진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며느리는 단 한마디의 변명도 하지 않은 채 고개만 숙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며느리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아들에게는 회사에 휴가를 내고 연락을 끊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 돈의 행방을 반드시 추적해야 했습니다. 며느리의 파렴치한 죄를 만천하에 드러내는 것. 그것만이 남편에게 속죄하는 길이라 믿었습니다. 며느리가 돈을 쓴 이유를 숨기고 잠적하자 나는 이성을 잃었습니다. 7천만 원과 남편의 유언이 담긴 내 성역이 며느리의 사적인 욕심으로 더럽혀졌다는 의심이 나를 미치게 했습니다. 나는 아들 몰래 며느리의 방을 뒤졌습니다. 내 평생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던 나에게 너무나 치욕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노가 나를 움직였습니다. 며느리의 낡은 서랍장 깊은 곳 잡동사니들 사이에서 나는 얇게 접힌 종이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혹시 사채 빚 독촉장일까 아니면 이혼 서류. 펼쳐보니 그것은 부동산 매매와 관련된 계약서의 일부였습니다. 절반 정도만 남아 있었고 매도인과 매수인의 이름 정확한 금액은 칼로 도려낸 듯 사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활자만으로도 충분히 섬뜩한 내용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잔금 7천만 원을 2023년 5월 20일까지 지불할 것을 약정한 매수인은 위 부동산을 주거 목적으로 사용하며 계약서에 선명하게 찍혀있는 7천만 원이라는 글자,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며느리가 이 돈을 집을 사거나 어떤 투자 목적으로 사용했다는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며느리는 자신의 안위를 위해 시아버지의 유언까지 어긴 것입니다. 며칠 전 아들이 며느리가 엄마를 위해 중요한 일을 해야 한다고 말했다는 그 말이 이제는 다 나를 속이기 위한 가식처럼 들렸습니다. 그래. 이 돈을 가지고 어딘가로 도망가서 호의호식하며 살려고 했겠지. 나는 계약서 조각을 쥐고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남편과 평생을 아끼고 아껴 모은 돈인데 고작 결혼 5년차 며느리가 한순간에 욕심으로 훔쳐갔습니다. 분노는 오해를 낳았습니다. 나는 며느리의 모든 행동을 재해석했습니다. 주거 목적으로 사용, 그래, 며느리 친정 어머니가 지금 전세 계약 만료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친정 식구의 집을 사주기 위해 우리 부부의 노후 자금을 훔친 것 아닌가 나는 확신했습니다. 배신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나는 평생 며느리를 친딸처럼 아껴주려 노력했는데 며느리는 가장 비참한 순간에 나의 뒤통수를 쳤습니다. 나는 당장 아들을 불렀습니다.
내 애미가 우리 돈을 훔쳐서 내 처가 식구들 집을 사줬어. 이 계약서 조각을 봐.
아들은 며느리가 그럴 리 없다며 펄쩍 뛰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미 이성적인 사고가 불가능했습니다.
너도 내 애미 편만 드는구나. 김치통 속에 돈이 있다는 걸 안 사람은 너와 나. 그리고 내 애미뿐인데 돈을 썼다고 고백한 사람도 내 애미야.
아들은 계약서 조각을 보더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아들의 그 침묵이 내게는 며느리가 죄가 있다는 확실한 증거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외롭고 처절하게 배신당한 사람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며느리를 향한 증오와 배신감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아들이 내민 봉투 하나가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며느리 방에서 발견했다는 봉투 안에는 영수증 몇 장과 보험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나는 눈을 비비고 영수증에 찍힌 이름과 금액을 확인했습니다. 상태 응급수술 필요, 치료비 6,850만 원 지불 완료. 금액은 7천만 원에 근접했고 그 돈이 생명을 살리는 데 쓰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수증 상단 환자 이름란에 선명하게 찍힌 석자를 보고 나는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 이름은 며느리 수진도 아니었고 친정 식구의 이름도 아니었습니다. 나의 이름이었습니다. 모든 오해와 분노가 무너졌습니다. 돈을 쓴 이유가 며느리의 개인적인 욕심이 아닌 시어머니인 나 자신의 생명과 직결된 응급상황 때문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 순간 가슴속에서 끓어오르던 뜨거운 분노는 차가운 회한과 충격으로 변했습니다. 아들이 눈물을 흘리며 나머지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몇 달 전 정기 검진을 받으러 간 수진은 내 건강검진 결과를 몰래 떼어보았습니다. 나는 평소 잔병치레가 없다고 우쭐했지만 사실은 침묵의 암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한 지경이었습니다. 수진은 내가 놀랄까봐, 그리고 내가 노후 자금을 쓰는 것을 극도로 꺼려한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이 사실을 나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자신의 퇴직금까지 털어넣었지만 수술비는 7천만 원에 육박했습니다. 그때 수진은 김치통의 존재를 떠올렸습니다. 수진은 김치통을 비우면서 통바닥에 단단하게 고정된 종이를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50년의 세월 동안 묵은 김치 냄새에 절여진 빛바랜 종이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편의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보에게 이 돈은 우리 둘이 살기 위한 마지막 희망이에요. 혹시라도 당신이 먼저 아프거나 힘들어지면 이 돈을 망설이지 말고 당신 자신을 위해 쓰세요. 나는 당신이 나 없이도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오. 이 사실을 알게 될 우리 며느리에게도 고맙다고 전해주시오.
수지는 남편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 돈을 썼던 것입니다. 그녀는 돈을 쓴 것에 대한 죄책감이 아닌 시어머니가 이 사실을 알고 절망할까봐, 그리고 남편의 유언이 김치통에 숨어 있었음을 증명할 수 없었기에 그저 자신이 죄를 뒤집어 쓴 채 도망쳤던 것입니다. 나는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며느리 곁으로 달려갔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으나 수진은 극도의 스트레스와 죄책감으로 인해 몸져 누워 있었습니다. 그녀의 핏기 없는 얼굴을 보자 내가 지난 며칠간 품었던 모든 분노와 오해가 거대한 파도처럼 나에게 되돌아왔습니다. 나는 완고한 내 자부심 때문에 며느리의 진심을 짓밟았고 나를 살리려 했던 천사를 도둑으로 몰았습니다. 며느리는 흐릿한 눈으로 나를 보더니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저는 저 때문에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아버님도 그걸 바라셨을 거예요. 저는 그저 어머니의 딸이 되고 싶었습니다.
나는 며느리의 손을 잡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수지는 며느리가 아니라 내게 생명을 다시 선물해준 진정한 딸이었습니다. 7천만 원은 내게 남은 여생을 선물해 주었고 그 여생은 며느리에게 용서를 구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며느리의 이마에 입을 맞추고 속삭였습니다.
미안하다, 내 딸아, 미안하다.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내 딸아라고 부르는 순간 오랜 세월 이어진 고부관계의 장벽이 무너지고 진정한 가족애가 탄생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나는 수술 후 완전히 회복했고 수진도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며느리는 다시 씩씩하고 밝은 애미로 돌아왔지만 우리 둘 사이에는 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단단하고 깊은 사랑이 자리 잡았습니다. 나는 가장 먼저 50년 묵은 낡은 김치통을 집 밖으로 내다버렸습니다. 낡은 김치통은 내 평생의 자부심이었지만 동시에 세월이 덧씌운 완고함과 남에 대한 불신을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말 나는 며느리를 데리고 백화점에 갔습니다.
애미야, 우리 이제 새로 시작하자.
이 어미가 새 김치통 사줄게. 제일 좋은 스테인리스로 고르렴. 우리는 가장 크고 깨끗한 스테인리스 김치통 세트를 샀습니다. 집에 돌아와 며느리와 나는 마당에 앉아 김장을 했습니다. 나는 50년 동안 내 방식대로만 담가왔던 김치였지만 이제는 며느리에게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며느리의 방식대로, 며느리의 맛대로 김치가 담겼습니다. 내 손을 잡고 함께 김치를 버무리는 며느리를 보며 나는 깨달았습니다. 남편이 내게 남긴 7천만 원은 돈이 아니라 며느리라는 보물을 발견하게 해준 지도였음을. 이제 나의 노후 자금은 김치통이 아닌 며느리의 깊은 눈 속에, 그리고 우리가 함께 담근 김치 맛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내게 7천만 원보다 훨씬 큰 평생의 사랑을 가르쳐 주었던 것이다.